안녕하세요, 꽁치입니다. 맨 처음 전해드릴 소식은 시즈 피브이피 crossplay 관련 소식입니다. 작년 말에 유비소프트 씨이오 이브 기에모의 인터뷰를 토대로 crossplay 소식을 전하고 거의 일 년 만인데요. 이천십구 년 인터뷰에서 유비소프트는 레인보우식스 포아너뿐만 아니라 개봉 예정작인 쿼런틴과 다른 아이피 게임들도 crossplay를 검토 중이라고 이미 발표한 적이 있습니다. 유비소프트는 시즈가 자사가 가지고 있는 피브이피 게임 중에서는 가장 성공한 게임이기 때문에 십 년 차와 다음 세대까지 이어갈 의지를 보이고 있고, 또 최근 알식스 쉐어나 이천이십일 년에 진행될 로드맵 식스를 미리 공개하는 것만 보더라도 굉장히 이 게임을 오래 이끌어 나가고 싶다는 확고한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레인보우 식스의 게임 디렉터인 리로이 아사나소프의 말을 빌리자면 차세대 콘솔 기기인 플스파이브와 엑스박스 X의 런칭과 동시에 바로 시즈를 출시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 얼마 전 진행된 포워드 행사에서 차세대 기기에서 안정적인 백이십 프레임과 포케이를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차세대 콘솔 기기의 경우에는 당연히 이전 세대 콘솔 기기와의 crossplay를 지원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미 유비소프트는 crossplay를 할 수 있는 준비를 모두 마친 상태이며 crossplay 자체는 업계의 흐름이기 때문에 하드웨어 업계들도 여기에 발맞춰서 따라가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콘솔과 피씨 간의 성능 격차를 아무리 좁히더라도 패드와 마우스 간의 차이로 인해서 콘솔과 피씨 간의 crossplay는 힘들 것 같다고 밝혔습니다. 당장 저 같은 경우에도 플레이스테이션으로 시즈를 하게 되면 키보드 마우스를 사용하는 키마 유저입니다. 패드가 애초에 마우스의 에임 속도를 따라가는 것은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유비소프트도 조심스러운 입장을 취하고 있습니다. 콜 오브 듀티 모던 워페어 같은 경우에는 콘솔 패드 유저를 위한 crossplay on off 기능이 있었는데 조금 더 시즈도 긍정적으로 검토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으로 전해드릴 소식은 개인적으로 코드 데이터 마이닝 과정에서 발견된 사실이기 때문에 확실한 정보가 아님을 미리 알려드립니다. 최근 히바나의 rework 예상 소식을 전해드렸었는데요. 예거도 일부 밸런스 조율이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큰 변화는 아니지만 예거의 사일육 주무기에 옵틱의 변화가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예거는 신규 red dot, reflex, 나토 holographic의 옵틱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섀도우 레거시 패치 후 신규 레드 도트을 사용하고 있습니다만 정확하게 어떤 옵틱으로 변경이 될지는 확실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마지막 소식으로 현재 진행 중인 e스포츠 소식입니다. APACnorth 디비전이 시작되었습니다. 한국팀 클라우드나인도 포함되어 있으니 많은 응원 바랍니다. 구월 이십이일 데이 원으로 시작해서 시월 이십이일 데이 텐까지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알식스 쉐어 영상을 보셨으면 알겠지만 여러분들의 관심과 시청률이 국내 프로팀의 평가에도 반영이 될 예정입니다. 한국 시간으로 APACnorth 디비전은 매주 화요일, 목요일 오후 여섯 시 삼십 분부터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소식 전해드리는 꽁치였고요. 다음 소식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